내일의 품격, 김성완의 시사야에서 챙겨가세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 꺼내보는 당신의 지식 창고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김성완의 시사야.
흥미로운 미술 세계로 안내해드리는 시간이죠. 미술랭 가이드 오픈갤러리 홍지혜 디렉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따끈따끈 소식을 준, 한 소식을 준비해 오셨다고요?
네, 바로 오늘 개관한 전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
고덕동 라이트룸에서 펼쳐지는 데이비드 호크니의 Bigger and Closer라는 몰입형 전시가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
음. 네.
저도 오늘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갔다 왔는데요.
아, 갔다 오셨어요? 예.
이 전시는 원래 올해 이월부터 시월까지 런던의 킹스크로스에서 오픈했던 라이트룸 런던에서 먼저 열렸고요.
음.
에트나 컴퍼니가 라이트룸과 국내 독점 컨텐츠, 그러니까 아이피 계약을 체결한 뒤에 라이트룸 서울을 이제 오늘 오픈을 한 거죠.
네. 음.
몰입형 전시관들이 많이 생기고 있지만요. 이 전시는 살아있는 데이비드 호크니가 삼 년간 직접 기획에 참여한 컨텐츠라는 점, 그리고 런던에 이어서 세계적으로 두 번째 개최하는 전시가 바로 서울에서 열렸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 관객이 많던가요?
어, 오늘은 첫날이었고 제가 평일 오전에 갔다 와서 사람이 많지는 않았어요.
예.
근데 아마 주말에는 꽤나 많이 몰릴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음. 근데 좀 생소한 단어를 쓰셨어요. 몰입형 전시가 어떤 거예요?
네, 몰입형 전시라는 말 요즘, 어, 많이들 쓰, 쓰기도 하는데 또, 또한 이제 신조어이기도 해서 생소할 텐데요.
예. 예, 전 잘 몰랐어요. 네.
일반적으로, 어, 대형 프로젝션 매핑 기술이나 그러니까 이제 공간에 딱 맞게 그 프로젝터 영상을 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런 매핑 기술이나 아니면 증강현실인 뭐 에이알, 브이알 이제 이런 기술 들을 이용을 해서 현실 공간과 가상 공간을 연결해서 관객들에게 시공간을 넘어서 실감나고 풍부한 경험을 제공하는 전시를 말을 하는데요.
음. 네.
몰입형 전시라고 하는 거는 보통은 그, 어, 우리가 있는 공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시가 진행되는 그 공간에 바닥과 내면, 사면 이렇게 해서 다섯 면을 미디어로 꽉 채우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미지 안에 내가 들어가는 경험을 통해서 환상적인 관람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일반 전시에 비해서는, 어, 수동적인 태도로도 큰 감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수동적 태도라고 이제 표현을 한 이유가 뭐냐면 시각이라는 감각은요, 후각이나 청각 등에 비해서 내가 굉장히 노력해야, 능동적으로 사용해야만 감상할 수 있는 기관이거든요.
음. 네.
왜 노래는 내가 집중해서 듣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리면 어?
음.
이 노래 좋네? 뭐지? 이제 이렇게 들리게 되잖아요.
음. 네. 예.
노력하지 않아도. 근데 예술 작품, 시각 작품은요. 의도를 가지고 집중해서 보지 않으면 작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 심지어는 작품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쓱 보고 이제 지나가기 마련이라는 거죠.
음. 네.
그런데 몰입형 전시는요. 사방에 이미지가 매핑된 공간 속에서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미지 안에 폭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미지가 주는 심상을 흠뻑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어, 마치 음악을 크게 틀은 공간에 들어가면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음악도 즐기게 되고 어떤 향이 나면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맡고 싶지 않아도 심지어 이제 맡아지듯이 그래서 이런 몰입형 전시를 시각적인 그러니까 일종의 수동적 태도로도 굉장히 많은 걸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동안에 저는 그냥 미디어 아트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몰입형 전시라고 하니까 어, 그 또 달라 보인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이름이 계속 좀 변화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뭐 제주도에는 에는 빛의 벙커 뭐 이런 것들이 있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제주도에도 또 다른 곳에 또 생겼다는 얘기 제가 들은 적이 있고 이쪽 파주인가 경기도 쪽에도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네네. 경기도에도요. 네.
예.
뭐 강릉에도 생기고 무슨 뭐 네.
왜 요즘 유행처럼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프로젝션 같은 걸 막 이렇게 해서 작품들을 막 보여주고 막 움직이고 뭐 이런 방식으로 어, 진행된다는 거죠.
그렇더라고요. 여주인가에도 생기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 거를 요즘에 인제 다 몰입형 체험 전시관 인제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아, 저는 호크니 그림이 오는가 했더니 그건 아니네요.
네.
아, 하여튼 어, 최근에 트렌드하고 좀 어느 정도 맞는 예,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네요.
네네네. 맞아요. 네. 외국에서도요. 이 몰입형 체험 전시의 시초로 볼 수 있는 게 그 이머시브 반 고흐라는 이제 전시를 제작한 라이트하우스 이머시브라는 캐나다 기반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인데요.
네네.
북미 지역 열두 개 도시에서 이 몰입형 전시를 열었습니다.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 이름이나 아니면은 그 전시명에도 이머시브라고 하는 이 몰입, 일종의 이제 몰입이라는 뜻이 계속 들어가죠.
음. 네.
어, 또 작가가 사망한 지 칠십 년이 넘은 명작들은요, 저작권이 없기 때문에 반 고흐의 작품 이미지는 유독 이 몰입형 전시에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네. 음.
또 다른 회사인 호주 회사 그란, 어, 그랜드 익스피리언스가 만든 반 고흐 얼라이브라는 그 전시도 전 세계 칠십 개 이상의 도시에서 선보였습니다. 우리나라 빛의 벙커에서도 이제 고흐의 작품 이미지를 선보였는데요.
음. 네.
고흐뿐만이 아니라 네, 이제 돌아가면서 뭐 클림트도 선보이고 했는데 이거를 또 했던 회사는 프랑스 회사인 아트 앤 뮤직 이머시브 익스피리언스에서 제작한 그런 컨텐츠를 한국에 들여온 거예요.
여러 작가들 거 돌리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세 개, 제가 지금 벌써 세 개의 회사를 말씀을 드렸는데 다 반고흐 이미지를 사용을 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저작권 프리인 명화의 이미지를 활용하는 것에 관람객들은 뭐 뻔하다 지겹다 이런 부정적인 의견과 명화를 다양한 연령대와 다양한 지식 수준의 감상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의견도 이제 같이 나뉘는데요.
네.
뉴욕타임즈의 예술평론가는 어, 천박하고 가벼운 엔터테인먼트다라고 하면서 아주 엄격한 잣대로 이 몰입형 전시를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라이트하우스 이머시브의 그 사례로 봤을 때요. 평균 오십 달러 정도의 금액으로 티켓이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사백오십만 장의 티켓을 판매했대요.
와.
그러니까 약 이억 오천만 달러, 한화로 하면은 거의 뭐 삼천억 가량의 매출을 올린 거를 보면 많은 회사들이 앞다퉈서 비슷한 이 몰입형 전시를 만들어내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네요. 네.
아마 그 진행자님도 빛의 벙커랑 아마도 그 또 다른 아르떼 뮤지엄도 가보셨는 것 같고 하니.
뭐 한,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신기해가지고요.
네.
제주 시립, 시립미술관에도 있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
네.
그래서 여러 차례 갔었는데 어느 순간 어, 익숙해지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 번이나 같은 전시를 간 경우가 많지 않으셨을 텐데 살면서 여러 번 티켓비를 쓰셨고 사실 저도 빛의 벙커, 아르떼 뮤지엄 다 갔거든요.
네. <laughs> 예, 예.
그런 걸 따져보면 다른 일타, 일반적인 전시에 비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요즘은 관심 굉장히 많아요.
네.
많은 분들이.
그리고 뭐 인증샷 문화랑도 연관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런데 이 최근에 열린 제가 오늘 다녀온 라이트룸의 Bigger and Closer 호크니 전시는요. 호크니가 현재 살아있는 작가라 그 기획에 삼 년간 참여했다는 점에서 다르지 않을까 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만 저작권 문제 때문에라도 작가가 참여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 다릅니까?
<laughs> 맞아요. 우선은요. 저는 이걸 몰입형 전시가 아니라 몰입형 다큐멘터리 쇼라고 불러야 할 것 같아요.
예.
이 러닝타임이 오십 분가량 되는 이제 영상이 계속 looping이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호크니의 목소리와 함께 이 영상이 전개가 됩니다.
음. 아, 그래요?
어, 아마도 이제 그 미리 가보셨던 빛의 벙커나 아르떼 뮤지엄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처음과 끝이 언젠지 모를 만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 기승전결이나 어떤 설명이 없이 그냥 뭐 음악 정도만 나오고 영상에 흠뻑 취하게 되는데요.
음악이, 예. 음, 예. 예.
이거는 호크니의 목소리와 함께 호크니의 작품 세계를 아우르면서 작가가 직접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어.
근데 이 설명하는 방식이요. 이를테면 어, 호크니가 원래 유럽에서 태어났는데 엘에이로 이주를 해서 그곳의 풍광을 보았을 때 뭐 어디를 뭐 갔다가 이런 걸 봤다.
네.
그래서 그걸 내 작품에 녹여냈어.
어.
라는 그런 걸 설명을 할 때는요.
예.
실제로 엘에이의 풍광 속을 차로 달리는 모습을 함께 연출을 해서 마치 우리도 차 뒷자리에 타고 같이 달리는 듯하게 그렇게 풍경을 막 보여주다가 이 풍경이 이런 작품으로 변한 거야.
아. 네네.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면서 작품 이미지와 함께 필요한 영상을 추가로 보여주거든요.
음. 네.
런던의 라이트룸과, 그러니까 런던에서 먼저 열린 라이트룸과 동일하게 구현됐다고 하는 이 전시관은요. 사이즈가 가로 십팔 미터, 세로 이십육 미터 이런 이제 직사각형의 공간에 높이 십이 미터 사이즈의 그런 이제 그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벽이 세워져 있는 그런 큐브 형태의 단일관인데요.
예.
보통의 몰입형 전시관들은 관이 여러 개가 있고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마치 좀 여행을 가듯이, 그리고 동일한 하나의 관도 막 벽체를 세워서 벽 앞으로도 보고 뒤로도 보고 하면서 내가 여러 곳들을 감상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거는 그냥 굉장히 단, 어, 단순하게 생긴 큐브 형태의 단일관이라는 거죠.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사람들은요, 어, 그 내용이 설명적이기도 하고 큐브 형태의 단일관에 이렇게 영상이 쏴지다 보니까 어, 마치 영화관에 앉아서 영화를 보듯이, 네, 한 공간에 그 한 의자에 가만히 앉아서 움직이지 않고 이 영상을 관람하고들 있더라고요.
그럴, 그럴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게 되고.
예.
그래서 전시장의 기술적 구현은 몰입형 체험 전시와 비슷하지만 관람객의 행태는 다큐멘터리 영화의 관람객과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네.
약간 좀 그 해설 같은 거?
네.
작품 해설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맞아요.
생동감 있게 작품 해설해 주는 거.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능동적으로 인증샷을 찍으러 다니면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까르르 하면서 이제 이랬던 그런 식의 몰입형 전시와는 많이 다르고요.
음. 예.
그래서 스펙터클한 광경을 통한 이 일종의 감정의 북받침을 기대를 하신다면 약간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드실 수도 있어요.
음. 네.
하지만 어, 보통의 그 미술 작가의 작품 세계를 설명하는 다큐멘터리는 전공자가 아니라면 대부분 지루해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 호크니의 전시는 작품 세계에 대한 이해를 시각적으로 즐기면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을 것 같고요. 다큐멘터리 상영 방식의 확장으로 본다면 굉장히 재밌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네요. 그, 아, 사실 그, 그런 욕구들이 있거든요.
네.
어, 작품을 어디 가서 뭐 고흐 작품이든 유명한 화가 작품을 보는데요.
네.
동체 이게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는 작품인지 이해를 잘 못하면은 관객한테 떠밀려가지고 그냥 가다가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누군가가 그 작품 작품을 하나하나씩 설명해주고 어느 시-, 상황에서 작가가 직접 나와가지고 설명해준다고 하면 작품 이해도가 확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호크니가 이제 육십여 년의 작품 세계를 담아서 직접 제작하고 본인이 설명을 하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면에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자녀들도 데리고 와서 같이 예, 뭐 관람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어린아이부터 미술 전공자까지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전시다라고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요.
음, 네,
어, 사방이 그 거대한 방 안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직관적으로 얻는 감정의 확장도 있겠지만 교육적인 어떤 그런 뭐 의미도 큰 전시가 될 것 같아요.
네,
호크니 작품은요, 색감이 예뻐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긴 하는데요. 그냥 단순히 수영장 작가, 색깔 예쁜 작가, 이제 이런 게 아니라 그가 세상을 보는 관점, 그러니까 way of seeing에 대한 그런 이야기거든요.
음, 네,
그래서 호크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페인팅 이전에 수백 장의 사진을 찍어서 그걸 이어붙이는 작업도 했었는데요.
네.
이때 사진작가인 친구들은 이걸 그림이라고 불렀고 나는 이걸 사진이라고 불렀다라고 하면서 동일한 작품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한 어떤 다양한 관점에 대한 생각해볼 여지를 던지기도 하고요.
어. 예.
또 그가 어 최근에는 이제 그 아이패드로 드로잉을 하는 그런 작품들이 있어요.
어, 그래요?
네, 유화를 그리지 않고 아이패드로 드로잉을 해서 이제 그거를 판화 형식으로 해서 팔, 판매를 하는데요.
예.
많은 사람들이 아, 그게 유화에 비해서 예술적 가치가 있냐, 이제 이런 의문을 던지는 사람도 있는데 아이패드로 그린 그의 이제 꽃줄기가 벽에서 숲으로 구체화가 되기도 하고 막 비가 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과정을 내가 처음부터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결과물보다 이 과정을 보다 보면 아, 이게 되게 매력적이구나라는 생각도 들게 되고요. 또 이와 함께 호크니의 설명을 듣다 보면 결국은 모든 작품들이 아, 세상을 보는 호크니의 관점 이 이제 그 반영이 됐구나 하면서 작품 세계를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죠. 그래서 호크니의 말을 이해하기 어려운 아이들이라면요, 그냥 사방의 아름다운 영상을 즐기면서 작품 속에서 뛰놀다 보면 그 심상이 아마 마음속에 남을 것 같고요. 미술에 대해서 잘 아는 애호가나 전공자가 간다면 지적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다.
네.
약간 연령층이나 어떤 지식 수준에 상관없이 같이 가서 봐도 좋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어, 외국에 가면은 그 뭐 영국이나 뭐 이런 데 그 미술관들이 큰 게 많잖아요.
네.
작품도 우리가 뭐 상상하기 어려운 굉장히 명화들이 많이 있는데 아주 어린 뭐 유치원 학생들이 와가지고 선생님이 그 작품 하나를 설명해 주면서 다니는 거예요.
네. 네.
그런 느낌 같은 걸 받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예, 그거 굉장히 부럽다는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전문가들 평가는 어떻게 나옵니까?
어, 해외 비평가들의 의견은 좀 나뉩니다. 외신들은 특히 여기에 그 exhibition, 전시라는 말을 쓰지 않고요. <clears throat> 라이트 쇼 혹은 이머시브 쇼라는 말을 사용을 하는데요.
음, 네.
전시보다는 쇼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가디언지의 평론가 조나단 존스는요. 우리의 영혼을 사로잡을 호크니의 실제 작품은 단 하나도 없었다 라고 하면서 호크니가 자신의 명성을 유행에 순진하게 넘겨주고 말았다라고 혹평을 하기도 했고요.
아, 예.
반면 긍정적인 리뷰도 있습니다. 텔레그래프의 한 기자는 기술적으로 실행되는 엔터테인먼트의 일격이라고 하면서 이건 예술작품이 어차피 아니고 테이블 위에 놓인 호화로운 책처럼 호크니의 작품을 탐구하는 고급 다큐멘터리 정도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음. 네.
호크니 본인은요, 워낙 기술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그의 작품 세계에는 폴라로이드나 아이패드 등 다양한 매체를 활용을 해왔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몰입형 쇼는 일관적인 커리어의 연장선이라고 말을 했고요. 육십여 년의 작품 세계를 이런 방식으로 알리는 것에 대해 스스로 굉장히 즐겼고 결과물에 대해서도 꽤나 만족했다고 합니다.
근데 전문가들은 몰입형 전시에 대해서 이 부정적인 견해가 좀 우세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exhibition이라는 그 몰입형 전시를 처음에는 사용을 하다가 어, 나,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계속 몰입형 전시라고 아직도 쓰고 있는 건데 외신에서는 기자들이나 전문가들은 요즘에는 이 말을 쓰지 않고 어, 그 이머시브 쇼라는 말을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해오던 그런 전시와는 구별하려는 움직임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예.
베테랑 박물관 컨설턴트인 마크 월히머는요. 이러한 몰입형 쇼가 예술작품이라고 말할 사람은 없을 것 같다라고 일축을 하면서 뮤지엄 전시와 비교할 가치가 없다는 듯 말한 바 있고요. 한국에서도 정준모 평론가가 얼마 전에 신문에 이런 제목의 칼럼을 기고를 했습니다.
네.
몰입형 전시에는 비평을 하지 않는다. 모조품에 그러하듯이. 제목부터 좀 강하죠. 정평론가는요. 몰입형 전시는 미술이라기보다는 기술에 가깝기 때문에 전시라는 명칭을 사용하지만 비평할 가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한국이나 해외나 미술 평론가들은 공통적으로 이 몰입형 전시를 예술적인 것보다는 어, 뭐 엔터테인먼트로서 쇼에 가깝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큐멘터리는 예술 아니에요?
어, <laughs>
영화는 예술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또 어떤 경계를 넘어서게 되면 또 다른 형태의 어떤 예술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 제작사, 제작사 쪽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맞아요. 네. 제작사요. 어, 그랜드 익스피리언스의 설립자 피터스는요. 어, 처음에 이걸 만들게 된 게 아이들을 데리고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굉장히 훌륭한 몇몇 미술관에 갔을 때 아이들은 지루해하면서 아빠 나 젤라또나 먹을래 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모든 연령대와 모든 수준의 그런 예술 지식 자들을 이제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감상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림을 움직이는 이미지로 바꾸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말을 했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애초에 전통적인 전시의 권위를 가져가려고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난해 일월에 골드만삭스 에셋 매니지먼트도 반고흐 몰입형 쇼를 운영하는 피버랩스에 이억 이천칠백만 달러를 투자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 그래요.
네, 이거를 보면은 일종의 영화 제작 투자랑 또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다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음. 네.
그 후에 피버는 그 회사의 수익이 열 배 정도 증가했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그래서 따라서 애초에 전통적 전시의 권위를 가져가려는 의도는 제작사도 투자사도 없었던 것 같은데요. 재밌는 사실은요. 이러한 쇼가 대중들로부터 엄청나게 인기를 끌자 인디애나폴리스 미술관은요.
예.
그랜드 익스피리언스 제작사와 협력해서 반고흐 쇼를 미술관 내에 선보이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 미술관의 가-, 관계자 조나단 버거라는 사람은요.
음.
어, 그 박물관 관람객이 이런 거를 감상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전통적인 관람객 입장에서는 몰입형 경험이 예술을 감상하는 차세대 방법을 좀 그러니까 차세대 방식을 대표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사진이 박물관에 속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던 때도 그리 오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러한 쇼도 나중에 예술의 진영에서 논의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음. 음.
홍지 디렉터 생각은 어떠세요?
아, 제 생각이요?
네.
<laughs> 얼마 전에도 강연에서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도대체 어디까지가 예술이냐. 특히, 어, 비교가 되었던 게요. 그 쿠사마 야요이의 거울의 방이라는 작품들도 보면은요.
예, 예.
사방에다가 그거는 영상은 아니지만 거울을 붙이고 그 안에 이제 블링블링한 뭔가 조명 같은 것들이 막 이렇게 반짝이게 되면 몰입형 전시와 굉장히 비슷한 효과를 갖거든요.
맞아요. 우리 아, 그, 그 뭐라고 표현하죠? 만화경 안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 네네, 맞아요.
네.
어쨌든 내가 있는 공간의 사방을 영상이든 거울에 비친 것이든 뭔가 이미지로 가득 찬 곳에 내가 들어가게 되면 이런 몰입형 경험을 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인증샷 찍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일종의 그, 그 꼭 봐야 네, 꼭 봐야 하는 전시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음, 자기 얼굴을 자기가 찍기도 할 수 있으니까. 예.
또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물감이 파도를 치는 듯한 미디어 아트의 그 모마 일 층에 걸렸다는 레픽 아나돌 작가의 작품도요.
음. 네네.
그 일종의 어떤 몰입가, 몰입감을 주지 않냐. 게다가 또 얼마 전에 라스베이거스에 설치된 돔 형태의 스피어라는 공연장이 있어요.
네.
굉장히 거대한 공연장인데 동그란 구 형태로 만들어졌거든요.
아, 예.
외관에도 그 레픽 아나돌의 작품이 상영이 됐던데 그건 작품이냐 상업의 산물이냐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를 어 좀 기준을 갖고 나누고 싶은데 헷갈려 한다는 그런 생각, 그러니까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나저나 이 라스베가스에 한 달 전에 오픈한 이 구 형태의 공연장 그 스피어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았는데요.
아직 없으세요? 그러니까 굉장히 거대한 동그란 형태인데요.
예. 예.
여기서 첫 공연으로 얼마 전에 유투 콘서트를 열었어요.
예.
그러니까 안에서 보면은 모서리가 없는 구 형태의 공연장이 모두 스크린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여기에 어, 스크린이 모두 채워지면요. 굉장히 가상세계에 들어온 듯한 압도적인 몰입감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서리로 나뉘는 것조차 없기 때문에.
예, 예. 음.
그래서 그렇다면 어떤 것이 몰입형 쇼이고 몰입형 예술이냐 이렇게 너무 헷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진행자님 생각은 어떠세요?
우리 천체박물관 가잖아요. 그러면 그거 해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동그랗게 해서 우주를 그렇게 보여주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삼백육십 도로 거의 보여주듯이.
네. 딱 그 형태를 굉장히 뭐 수백 명, 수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대한 공연장으로 만든 거예요.
그건 과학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laughs> 제가 오히려 되묻, 되묻고 싶은 상황인데.
그러게요. 계속 헷갈리시죠?
참 어떻게 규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결국은 관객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소비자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문제 아니겠어요?
네. 저는 관객이 어떻게 받아들이냐도 있는데 이제 관객들이 헷갈려 하다 보니까 저는 나름의 명확한 기준이 있는데요.
네.
다소 좀 허무하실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게 예술이냐 아니냐에 있어서는 어, 작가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제작을 했고 상업적인 목적이 없이 제작을 했다면 저는 작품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작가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제작을 했고 상업적인 목적 없이 제작을 했.
네. 그러니까 업체가 아니라 나는 작가야, 나는 예술 작품을 만들 거야 하는 목적을 가지고 제작했다면 작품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번 거는 작품이 아니네요.
그, 그, 그 스피어 돔 형태의, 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작사가 만들었으니까 상업적 목적으로. 예, 예. 음.
같은 사람이 만들었다고 하더라도요.
네네.
그 굿즈로 생각하면 굉장히 심플한데요.
예.
어렵지만 작가들도 작품도 제작을 하지만 상업적 목적으로 굿즈를 제작하기도 하잖아요.
예.
그럴 때 작가도 비평가도 굿즈를 작품으로 여기진 않거든요.
예.
그렇듯이 이게 뭐 굿즈든 작품이든 아니면 이런 몰입형 영상이든 작가가 어, 상업적인 목적 없이 내가 작품으로 만들었다 하면 작품이지만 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상업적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면 이제 상업적 어떤 프로젝트, 협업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네.
이거는 정준모 평론가가 말한 예술의 자기 목적성이기도 한데요. 일종의 무목적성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그러면 호크니 작품도 호크니가 만들었으니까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지.
하지만 업체와 함께 기획을 해서 호크니가 기획에 참여를 하기는 했지만 제작 자체는 업체가 진행을 했고 라이트룸이라는, 그리고 아마 호크니도 예술 작품이라기보다는 본인 작품을 설명하는 이제 다큐멘터리적인 쇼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쇼라는 말을 붙이셔서 그런데 다큐멘터리도 예술 작품이기에 앞으로 계속 이 논쟁 갈 것 같은데요.
네. 어, 맞아요. <laughs> 네. 그러네요.
왜냐면은 이게 약간 예술적 트렌드가 달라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전에는 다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그 작품 하나하나의 어떤 의미들을 자꾸 찾아가고 탐독하는, 뭐 탐구하는 형태였다면 지금 영상으로 자꾸 소비하는 시대로 가버리니까.
네. 네. 사실 저는요, 장르 자체를 예술이냐 아니냐 하는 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
다시 말해서 몰입형 뭐 이것이 예술이냐 아니냐 이렇다기보다는 누가 어떤 목적으로 제작했나를 보고 그것의 예술성을 따질지 아니면 좀 엔터테인먼트적인 목적으로 즐길지 우리가 판단해서 감상을 하거나 즐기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또 이걸 듣고 난 다음에 감상하면 또 다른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네.
미슐랭 가이드 오픈갤러리 홍지혜 디렉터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성완의 시사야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칩니다. 모바일 쿠폰 당첨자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전 내일 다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평론가 김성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유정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무심히 지나쳤던 영화를 돌아보며 삶의 마디를 짚어보는 평론가 강유정의 영화관입니다. 자신만의 생존법으로 스스로를 지켜나가는 카야의 이야기. 오늘은 가재가 노래하는 곳과 함께하겠습니다. 습지 소녀 카야는 자연의 방식이 생존의 열쇠임을 알게 됩니다. 카야는 우리가 도시에 살면서 하나둘씩 잃어버렸던 감각을 깨워가며 본성에 새겨진 생존 방법들을 터득해갑니다. 다른 습지 생물들처럼 말이죠. 카야는 갯벌에 남은 발자국을 없애 자기를 숨기고 침입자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상처 입은 발은 고인물이 아니라 흐르는 물로 씻어내야 하는 것도 다른 동물들로부터 배웠습니다. 카야에게 습지는 천연의 요새이자 미로입니다. 카야는 야생생물처럼 생존법을 습득해 갑니다. 마을 사람들, 문명의 사람들은 홀로 남겨진 소녀를 도와주기는커녕 멸시하고 따돌리며 차별적 언어로 상처를 줍니다. 배가 고파 급식을 먹기 위해 신발도 없이 맨발로 학교에 갔던 어린 시절, 아이들은 개, 디오지의 철자도 모른다며 놀려대고 옆자리에 앉지도 못하게 합니다. 그런 아이들처럼 마을 사람들도 그녀를 멀리할 뿐이죠. 유일한 친구였던 테이트가 진학을 위해 떠난 후 다시 혼자가 된 카야 곁으로 마을 남자 체이스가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도 다르진 않습니다. 카야를 이해하고 아끼는 척 다가오지만 사실 그는 그녀의 강인함과 아름다움을 탐한 도둑에 불과했습니다. 가정폭력으로 전쟁의 상처를 해결하려 했던 아버지, 흑인을 차별하던 백인들, 습지 소녀를 향해 험악한 농담을 해대는 마을 청년들. 그들은 야생의 습지 생태계